그가 오고 있다. 그가 여기 있다. 보라.
예수님, 예수님, 내 외동딸을 구해주세요. 주님, 그 애는 겨우 열두 살밖에 안 됐는데 죽어가고 있습니다. 도와주세요. 제발 저와 함께 가주세요.
야이로, 안 됐소.
예수님!
당신의 딸이 죽었소. 선생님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마시오.
두려워 말라. 믿기만 하라. 너희 딸은 괜찮다. 울지 말라. 네 딸은 죽지 아니하였느니라. 단지 자고 있을 뿐이니라. 소녀야, 일어나거라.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. 그리고 여기서 일어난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.